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예전에 최소 자원의 법칙 또는 최소율의 법칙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 있습니다. 그 최소 자원이 생산의 양을 결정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최소 자원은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간과 관련되어 가지고요, 참 많은 그런 말 이야기들이 있습니다만은 젊었을 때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렇게 실감을 하지 못했지만서도요, 지금은 너무나도 실감이 납니다. 십 대에는 시간이 시속 십 킬로미터로 흘러가고, 이십 대에는 이십 킬로미터, 삼십 대는 삼십 킬로미터, 사십 대에는 사십 킬로미터, 오십 대는 오십 킬로미터, 육십 대는 육십 킬로미터로 흘러간다라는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예. 젊었을 때는 시간이 좀 빨리 갔으면 싶은데 빨리 잘 안 지나가죠. 예. <laughs> 빨리 어른이 되었으면 싶고 하는데, 또 이십 중반이 넘어가면은 빠르게 시간이 이십오 세까지는 올라가는데 이십오 세 넘어가면은 이렇게 내리막길로 그때부터 아주 빠르게 진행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같이 이 오십 대가 되면은 말이죠, 이 이십 대하고는 다르게 엄청나게 빠르게 지나갑니다. 젊었을 때는, 젊었을 때는 그죠, 하루는 짧은데 <laughs> 일 년이 길고, 나이가 들면은 그죠, 하루는 긴데 그 일 년이 짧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많은 이렇게 지혜가 들어있는 그런 그 지혜와 관찰 이런 것들이 있는 말씀들 같습니다. 음, 젊었을 때는 <clears throat> 이래 빠르게 살아가다 보면은 말이죠, 이렇게 둘러보고 할 그런 시간이 별로 없죠. 그런데 이제 중년이 되어지면은 삶을 이렇게 둘러보는 그런 여유와 이런 어떤 지혜가 생기는 것이죠. 제 강의도, 로꾸꺼 법칙 강의도 지난주에 주까지 사십 강을 마무리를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사십사 강을 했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자기계발공사 일, 그, 를 오 강을 했는데 그 중에 일 강을 사 부에 나누어 가지고요, 제가 업로드를 했거든요. 그래서 로꾸꺼 법칙 사십 강과 사십 강과 그 자기계발공사 사 강을 해가지고 사십사 강을 했는데, 이것을 한번 이렇게 리뷰 해볼 시점이기도 하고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왜냐하면 둘러봐야지만이 앞으로 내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 방향을 이렇게 또 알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요. 그래서 이 남은 그 시간은, 남은 시간은 이렇게 좀 둘러보는 이런 걸로 해가 리뷰하는 타임을 두 타임 또는 세 타임으로 가져갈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 것을 이 제목을 다 외울 수가 없으니까요. 좀 이렇게 원고를 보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총 사십사 강을 했는데요. 이 카테고리별로 나눠보면은 자기개발공사가 네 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소통 스킬을 세 강의를, 세 강의를 했고요. 그리고 시간 관리 관련돼 가지고 세 강의를 했더구만요. 그리고 제가 이 로꾸꺼 법칙 강의를 하게 된 계기가 된 이 사람들은 이렇게 일반인하고 리더들하고 거꾸로 보더라. 그래서 제가 로꾸꺼 법칙이라고 명명을 해가지고 강의를 했는데 그 로꾸꺼 법칙에 해당이 되는 게 한 여덟 강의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음, 그 리더십 코칭이라고 부를 만한 것이 한 여섯 강의 정도가 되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좀 삶의 지혜, 뭐 전체 다를 이렇게 로꾸꺼 법칙이라고도 볼 수 있고 전체 다가 자기 개발이기 때문에 리더십 코칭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은 그죠. 어, 나머지 한 이십 강은 삶의 지혜에 가까운 그런 강의로 해가지고 총 사십사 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음, 전반부로서요, 자기개발공사 네 강의를 했는데요. 이거, 여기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리뷰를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은 제가 이렇게 앉아서 하는 것이 아니고 강의장에서 서서 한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살펴보면 좋겠고요. 소통 스킬 관련돼 가지고 세 강의를 했는데 십칠 강, 십팔 강, 십구 강이었습니다. 십칠 강은 나지막한 소리를 들을 것인가, 난리치는 소리를 들을 것인가 라고 하면서 리더의 소통 능력이, 능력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전을 가지고 오는 것은 리더이지만은 비전의 성취는 리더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의 팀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팀의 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팀과의 소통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비전의 성취를 하게 하려고 하면은 그 소통을 통하지 않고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어떤 이게 나, 나지막한 소리를 듣지 않으면 나중에는 난리치는 소리를 조직 내에서 듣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고객들하고도 마찬가지죠. 고객들의 어떤 그 나지막한 소리, 피드백 주는 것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나중에는 black consumer가 돼가지고요, 엄청나게 난리치는 그런 어떤 소리를 듣게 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앤드류 카네기 묘비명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 있습니다. 묘비명이 이렇게 적혀 있었다는 거죠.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들의 능력을 구할 줄 알았던 사람, 여기에 잠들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즉, 그 사람들에게 일을 시킬 수 있는, 일을, 그죠? 뭔가 부탁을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어야 된다. 소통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서 십칠 강을 했고요. 십팔 강은 U 메시지인가 I 메시지인가 였습니다. 십팔 강은요. 그 이 피드백은요. 피드백은 리더들이 먹어야 되는 아침 식사라 그랬어요. 아침 식사. 예. 아침 식사를, 아침 식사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것을 피드백을 먹지, 먹지 않고는 성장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피드백은 또 집단이 주는 축복과도 같다 그랬어요. 왜? 내가 모르는 부분을 알게 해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피드백을 잘 주게 되면은 어떤 그 이게 실, 감정은행 계좌라고 하는데요. 그 신뢰 계좌에 예입이 일어난다 그랬어요. 예입이. 그런데 예입이 일어나긴 하는데, 음, 소통에 있어서는 what보다도 중요한 것이 how라 그랬어요. 내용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말을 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U 메시지로 하게 되면은 당신 그건 이렇게 저렇고 이렇게 충고를 주고 판단을 하고 이렇게 그렇게 하면 돼, 안 돼, 잘했어, 못했어 이렇게 하는 것을 U 메시지라고 하는데 U 메시지로 하게 되면은 아무리 진정성이 있다 하더라도 비난처럼 들리, 들리기 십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감정은행 계좌에서 인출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I 메시지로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한 것에 대해서 나의 순전한 느낌과 생각만을 들려주게 되면은 내 생각은, 내 느낌은 이러했습니다. 그것을 선택을 하고 안 하고는 그 사람한테 달려있는 이런 어떤 말투를 하게 되면은요, 그것은 감정은행 계좌에 예입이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소통에 있어서는 what보다도 how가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소통 스킬로 마지막 강의는 십구 강이었는데요. 먼저 이해하려고 하는가, 먼저 이해시키려 드는가 였습니다. 여러분, 모든 판단과 행동 이전에 성인, 선행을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해입니다. 이해. 변호사가 변론이라는 행위를 하려고 그러면 그죠? 그 어떤 그 의뢰인의 경우를 이해를 제대로 해야지 제대로 변론을 할 수 있고, 그죠? 의사가 처방을 하기 전에는 그 환자의 상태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야지만이 제대로 된 처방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소통을 할 때 상대방 얘기를 조금만 듣고 자기가 판단하고 말이죠. 충고를 주려고 덤벼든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하게 되면은, 그렇게 하게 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감정은행 계좌에 예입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신뢰가 높아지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신뢰가, 그죠, 낮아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항상 먼저 이해하려고 하는 것, 먼저 이해해 주려고 하게 되면은요, 하게 되면은 그, 그 사람에게 이게 우리가 여기에 공기가 부족하면은 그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먼저 이해해 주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그 사람 앞에 앉아 있으면은 그 사람한테 편안한 이런 정신적인 공기를 계속 주입해 주는 것하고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소통 스킬 관련돼 가지고는 십칠 강, 십팔 강, 십구 강을 참고로 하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한 것이 시, 음, 그 다음 분류가요, 시간 관리입니다. 시간 관리 관련돼 가지고 세 강의를 했는데 이십육 강, 삼십팔 강, 삼십구 강입니다. 이십육 강은 긴급한 일 우선인가, 중요한 일 우선인가 입니다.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긴급한 일을 우선해야지 성공을 할까요? 중요한 일을 우선해야지 성공을 할까요? 라고 물어보면 다들 중요한 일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 삶에 있어서는 긴급한 일을 우선합니까? 중요한 일을 우선합니까? 라고 하면은 다들 긴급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죠? 참 이 아이러니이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성공자하고 일반인들 차이에는 너무나도 많이 난다는 거죠. 많이 난다는 거죠. 자, 그, 그만큼 우리는 긴급성에 중독이 되어 있다는 거죠. 긴급하지 않게도 할 수가 있는데 긴급해져야지 그럴 때까지 미뤄뒀다가 긴급할 때 한다는 거죠. 예, 그런, 그런 습관을 가지고는 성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세븐헤빗을 하면서 시간 관리에 대해서 강의를 했더니만은 어느 중견기업체 간부가 강의 중간에인가 끝나고 나서 저에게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교수님, 제가 여태까지 참 이렇게 열심히는 해왔는데 교수님 강의를 들으니까 정말 중요한 일은 어쩌면 못하고 살아왔구나 하는 이런 느낌이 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존 우드는 분주함이 성취라고 착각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분주함이 성취라고 착각하지 말라. 긴급성을, 그저 바쁨을 중요함으로 인식하는 이런 패러다임은 후진국의 패러다임이다 라고 하면서 긴급성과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삼십팔 강은 그러면은 긴급한 일 중에도 어, 중요한 일 중에도 긴급한 일이 있고 긴급하지 않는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중요하면서도 긴급한 것을 일 사분면이라 그래요. Q one, quadrant 원. 그리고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는 것, 이것을 Q two, quadrant 투더라 이 사분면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일 사분면의 삶인가 이 사분면의 삶인가 하는 것이 삼십팔 강이었습니다.
리더라면 중요하지 않은 일을 하면은 리더가 아니죠. 그죠? 예. 그러면 리더라면 당연히 중요한 일을 하는데, 그런데 진짜로 내공이 깊은 리더와 그렇지 않는 리더의 차이는 무엇이냐? 예. 중요한 일을 하긴 하는데, 중요한 일을 하긴 하는데요. 긴급하게 하느냐, 긴급하지 않게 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 사분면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사분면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일, 사분면의 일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아, 왜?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중요하면서도 긴급한 일이 되어진 것은 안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구 강에 어떻게 하면은 이, 사분면의 삶을 사는, 살 수 있을 것인가? 이, 사분면 큐 투의 삶을 사는 법의, 법이 삼십구 강이었습니다. 버뮤다 삼각지대 이야기 혹시 기억나시나요? 강의 들으신 분은 기억나실 텐데 이 타임 매트릭스에도 버뮤다 삼각지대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을 왔다 갔다 하는 이 삶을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사람들은 버뮤다 삼각지대에 빠져 살아가느냐? 왜 살아가느냐? 이, 사분면의 존재에 대해서 모르거나 안다 하더라도 거기에 엄청난 가치 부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엄청난 가치 부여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음. 진짜로 내가 이, 사분면이 내 인생의 판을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런 삶, 그런 활동들이라는 것을, 그런 사분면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거기에 또 엄청난 가치 부여를 한다면, 그죠? 하고 있다면 내가 누군가가 내한테 술 한잔 하자고 한다고 해서 번개 미팅 하자고 한다고 해서 달려나가겠습니까? 그렇게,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예, 이, 사분면에 엄청난 가치 부여를 하고 그렇게 이, 사분면을 넓혀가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일, 사분면을 줄일 수가 있느냐는 거죠. 이것은 이, 사분면에서 사람을 키우는 것, 사람을 키우는 것은 긴급하게 되지 않죠. 그렇지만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사람을 키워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을요, 이게 좀 중요하지 않은 이런 반복된 일들을 주거나 위임을 하거나, 그리고 아니면은 시스템을 세우는 거 중요하지만 긴급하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루틴하게 반복되는 것들은요, 시스템 속에서 해결하게 하는 것, 이렇게 일, 사분면 일을 줄여나가야 된다 그랬고요. 삼, 사분면은 과감하게 거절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삼, 사분면을 거절을 하는 것이 어찌 어찌 보면 핵심입니다. 삼, 사분면에 속고 있어요. 왜 속고 있느냐? 긴급성이 있기 때문에. 그죠? 사람들이 긴급한 것을 중요한 것으로 착각하기 때문에 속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속임수의 사, 사분면 또는 어떤 집중 방해의 사분면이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 사분면을 넓혀가기 위해서는 삼, 사분면을 과감하게 no를 할 수 있어요. 사, 사분면이 있다면 이거는 아예 없애나가야 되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오늘은 이 소통 스킬하고 시간 관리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로꾸꺼 법칙 강의에 대해서 말이죠. 어, 여덟 강을 제가 하고, 그 다음에 리더십 코칭에 대해서 여섯 강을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이 삶의 지혜와 관련된 이십 강을 이렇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하는 일마다 더욱더 일로 번창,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기 개발에 장기 투자를 하면은요, 성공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존 맥스웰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로꾸꺼 법칙이 되도록 더욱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